뭐? 귀신이다. 귀신? 도대체 자네들 왜 그래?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
정말 주님이시면 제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하십시오.
오라.
걷는다. 나 걷는다. 주여, 살려주십시오.
베드로, 왜 의심하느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승현 목사입니다. 멋있죠? 네, 누가 멋있어요? 예수님이요? 베드로 안 멋있어요? <laughs> 자, 여기 잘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되는데, 자, 오늘 말씀 본문을 제가 제목을 먼저 읽겠어요. 아직 오시지 아니하셨더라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났더라. 요한복음 6장 17절에서 18절 말씀.
제가 살고 있는 집은 나무로 된 집이에요. 통나무 집은 아니고 여름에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 번개가 막 확 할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너무 너무 막 번쩍하고 막 밝아졌다가 환해 이렇게 하고 소리가 마치 밖에서 야외에서 있는 것처럼 너무 크게 들리니까 방음이 잘 안 되거든요. 너무 크게 들리니까 밖에서 꼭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애들이랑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 집이 날아가는 그럴 것 같은 막 바람이 막 불었거든요. 그래서 그랬는데 오늘 베드로도 그런 바다 한가운데서 얼마나 바람이 아까 막 부는 거 봤잖아요. 파도가 막 자기를 집어삼키려고 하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런데 자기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베드로는 그 무서운 그 바다를 자기도 걷게 해달라고 외쳤어요. 사람이 지아나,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어요? 아까 보니까 <laughs> 걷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자, 사람이 물 위를 걷는다고 믿는 사람? 네. 봤는데? <laughs> 이번에 도율이가 갈등하고 있어. 이번에도 들어야 되는 타이밍인가? 자, 사람은 물 위를 걸을 수가 없죠. 자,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다는 것에 오늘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오늘 막 음악도 막 멋있게 멋있게 들리면서 베드로가 막 오, 오, 막 걸으니까 오, 신기해가지고 막. 그런데 그게 거기서 끝나지 않고 어떻게 됐죠? 물속으로 오 하면서 빠져 들어갔죠? 자, 거기에 초점이 있어요. 자, 나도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갈 수 있어! 그러면서 나도 말씀에 의지해서 걸을 수 있어! 라고 결론이 나고, 그렇게 결론이 나면은 이제 또 얼마 안 가서 또다시 베드로처럼 막 빠지고 내가 실패감에 좌절하는 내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자, 베드로가 등장하는 이유는 예수님과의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사람은 두려움을 가지고 한계를 가진 어쩔 수 없는 육신이라는 결론으로 도달을 해야 돼요. 그런데 왜 사람이 물 위를 걸어야 될까요? 하나님은 우리 보고 물 위를 걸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까 보셨지만 그 소금쟁이는 물 위로 뜨게 만드셨지만 사람은 물 위로 뜨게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베드로가 걷는다고 했지 하나님이 걸으라고 한 게 아니었죠. 그죠? 베드로가 걷겠다고 하니까 귀엽게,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귀여워하시면서 그래 오라 이렇게 하신 거 조금 그렇게 저는 받아들였는데, 자, 물 위를 걸으라고 하지 않고 대신 무엇을 주셨죠? 배를 주셨죠. 배가 말하는 것은 교회를 얘기합니다. 죄라는 깊은 바닷속에 우리는 빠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우리가 인생이라는 긴 항해를 마칠 수 있는 이유는 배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배라는 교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왜 물 위를 걸으신 걸까요? 함이나 하지나 왜 걸어 다니는 걸까? <laughs> 왜 물 위를 걷는 걸까? 자, 왜 물 위를 걸으셨냐면 당시 그 시대 사람들, 베드로랑 이런 시대 사람들은 바다라는 곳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악한 영이, 악한 막 유령이, 귀신이 바닷속에서 살면서 사람들을 막 잡아가고 배를 풍랑 일으켜서 넘어뜨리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무섭게. 귀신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사탄의 지배 아래 있다고 생각했는데, 자, 그 예수님이 그곳을 밟아 걸어오신 거예요. 이게 걸어오셨다고 표현된 이걸 원어로 보면 짓밟으셨다라는 의미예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 본문을 딱 읽으면 이게 와, 사탄의 지배 아래 있는 그곳도 하나님은 짓밟고 그 권세로 짓밟고 걸어오시는구나. 그렇게 여겨지는 거예요. 한 번에. 자, 예수님 앞에서는 잠잠해질 수밖에 없는 그 자연이라는 바다, 피조세계, 그게 만들어진 자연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에요. 자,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온 땅의 주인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피조물을 만들어진 존재예요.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하고 있지만 피조물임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리 은혜를 받고 의인이 되었지만 죄인인 것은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퐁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우리 노아의 홍수라고 하는 사건을 기억할 겁니다. 노아의 홍수 때에 전부 이렇게 넘겨주세요. PPT. 전부 이렇게 물에 빠져서 다 죽었어야 될 그런 사람들인데, 그런 죄인들의 무리인데, 노아 때 이런 거대한 방주, 배 모양을 한 거대한 방주를 통해서 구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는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할 길을 여셨어요. 이제 그 배에 타올 사람들을 모으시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시간적 배경이 언젠가요?
낮이에요? 네, 밤이에요. 본문에는 이미 어두웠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미 어두웠고. 마태복음에는 밤 사경이라고 나오는데 이는 새벽 3시를 얘기합니다. 저기야, 지안아. <laughs> 제가 지안이를 말해놓고 지안이가 누구지 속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지안아. 아, 순간 너무, 지안아. 인간의 시간으로 그 새벽 3시에는 뭐예요? 지안이? 이렇게 자요. 지금처럼 누워서 꼭 자요. 자, 새벽 3시에 자는데 이게 인간의 시간으로 볼 때는 세상이 악해질 만큼 악해지고 악해지고 더 이상 악해질 수 없을 만큼 죄의 파도가 넘실대는 그 바다 한가운데서 이제 한밤중 그 시간을 지나고 있다는 거예요. 새벽을. 자, 성경에 보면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랬는데, 자, 여준아, 여준아, 도둑은, 여준아, 내가 잘못 불렀나? <laughs> 여준아, 도둑은 언제 와요? 밤에 와요? 낮에 와요? 새벽에 와요? 밤에 오죠? 밤중에도 12시에는, 요즘 사람들이 안 자니까 새벽 3시나 이렇게 한참 자고 있을 때, 여준이도 잠들었을 때, 그때 와요. 자, 그래서, 그렇게 새벽에 이제 새벽처럼 새벽에 밤중에 도적이 오듯이 예수님이 그때 온대요. 여준아. 깨어 있어야 돼요? 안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되죠? 그런데 새벽 3시에 하루 정도는 깨어 있을 수 있지만 하루 이틀 사흘, 지금 예수님 온다고 한 지가 곧 있으면 온다고 했는데 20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는데 계속 깨어 있을 수 있어요? 자, 신랑을 기다리는 여인 5명이 있어요. 아, 여인 10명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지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신랑을 기다리는 여인 10명이 있었는데 5명은 졸았대요. 나머지 5명은 어땠을까요? 졸았어요. 깨어있을 줄 알았죠? 졸았어요. 자, 다 졸았어요. 그런데 차이점은 여기에 있어요. 자, 주아야. 자, 준비를 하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육을 가진 존재라 조는 것과 아무 준비 없이 영과 육이 모두 졸고 있던 5명은 나중에 기름을 구하러 뛰어갔어요. PPT 넘겨주세요. 막 이렇게 뛰어갔어. 헉! 들어간대. 왔나봐. 그러면서 막 뛰어갔는데 기름을 구할 수가 없는 거야. 그 밤중에. 그래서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대요.
자, 넘겨주세요. 이게 못했대요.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지만 무서운 무서운 사건이에요. 자, 여기 앞에 사람들은 자, 들어가자! 앞에 들어가자! 그러니까 막 사람들 들어가는데 여기 앞에서는 막 들어가고 싶다고 초록색 옷 입은 여인들은 막 들어가고 싶다고 하고 앞에 아직도 잠이 못 깬 사람도 있어요. 자, 우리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했지만 영원히 지옥에 들어가 버린 것을 이렇게 너무 무서우니까 동화로 얘기를 해준 거예요. 자, 오늘 제목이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라는 제목이에요. 근데 그 뒤에 무슨 내용이 붙었나요? 큰 바람이 불며 파도가 일었더라. 자, 예수님이 아직 안 오셨으니까 바람과 파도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직 안 오셨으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예배 때 뛰어노는 거예요. 아, 그때, 참, 제가 나중 거를 끌어당겨 오니까 좀 이렇게 오해가 살 수 있는데 나중에 다시 <laughs> 얘기할게요. 예수님이 오시면 이제 끝이에요. 이제 끝이에요. 더 이상, 막 뛰어다니지 말란 얘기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더 이상 이제 준비나 연습 이런 게 없어요. 바람과 파도 속에 있을 때 막 힘들고 지치고 하고 있을 때 그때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기름이든 내가 내 마음에 성령을, 기름은 성령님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성령님으로 가득 충만해서 내가 기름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깨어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내 모습은 어떤가 라면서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밤새 배 위에서 파도하고 씨름하고 지쳐버렸어요. 완전히 지쳐버렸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완전히 지쳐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요. 역시 신앙이, 야, 쉬어야죠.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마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남편분들 중에, 아니, 계신 분들 중에 혹시, 목사님 지금 세상 물정을 모르고 지금 상황을 현실과 동떨어진 얘기를 하신다. 지금 애 기저귀 갈고, 밥해야 되고, 또, 이유식 해야 되고, 한시도 쉬기 어려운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매일 폭풍 같은 시간이 사실 감사함의 제목인 거예요. 아직 준비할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자, 아이가 유치원 갔다 오면은 밥을 줘야 돼요. 그런데 아직 막 분주하고 한다 시간이 있으니까 준비할 수 있지. 아이가 오면 이제 준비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냥 몸에 안 좋은 거 사다 먹여야 되는 거예요. 이거 대본에 없으니까 알아서 걸러 들으세요. 자, 폭풍 같은 시간 속에서 우리가 잠시 주님 앞에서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 물론 그 시간에 힘들고 막 아이들이 말 안 듣고 차에 안 타고 안전벨트 안 매고 막 하면 짜증이 날 수도 있죠. 그렇지만 그 폭풍 같은 시간이 사실 감사한 시간이고 우리가 이곳에 와서 하나님 만나는 그 시간이 안식입니다. 정말 예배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잠시 꿈처럼 내가 구름 위에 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 예배 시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만끽하고 있죠, 주아야? 너무 주아는 좋은 것 같아. 물 위에 우리가 잠시 떠서 천국을 맛보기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런데 예배 때는 이제 아까 오해가 할 만한 말, 예배 때는 막 돌아다녀서 저희 애가 막 떠들어서 제가 예민해지고 이러면 그 생각을 들 수밖에 없지만 정말 이렇게 우리가 바꿔 나가자고요. 영유아부 예배잖아요. 모든 게 괜찮습니다. 아직 하나님이 예수님이 안 오셨으니까 이게 폭풍 같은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지금 이 말이 들리시죠? 어머니 <laughs> 괜찮아요. 저도 처음에 아이들이 막 떠드니까 설교 머리가 멍해지고 이랬는데 이게 적응이 되면 우리가 어떤 가치관으로 이게 자연스럽다는 거, 이 폭풍 속에 있는 것이 감사라는 것을 우리가 선포하고 그렇게 가면 괜찮아지는 거예요. 자, 알겠죠? 모든 게 아직 불완전한 상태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예수님께서 그 불완전한 예배를 우리 마음의 중심만을 보시고 받으십니다. 아멘? 네. 예수님은 세상 전체로 보시면 아직 오시 않으셨어요. 근데 한 발 한 발 걸어오고 계십니다. 마치 그분의 시간표대로 물 위를 걸어오시듯이, 얘들아 그림 나왔어. 새로운 그림 나왔어. 물 위를 걸으시듯이 시간 위를 마치 걸어오시듯이 오고 계십니다. 세상 종말 아직 오지 않았지만 개인적으로는 한 사람, 나보다 먼저, 예수님보다 먼저 준비하시기에 성령님을 보내셔서 똑똑 지안아 준비됐니? 나 가도 되겠니? 라고 성령님을 먼저 보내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 그날에 우리 놀라운 천국잔치가 벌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바람과 파도와 이렇게 막 몰고 오는 악령, 막 그런 공포에 질린 채로 그런 유령처럼 귀신처럼 예수님을 맞이할 것인가? 아니면 바람과 파도 속에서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따뜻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나의 구주 주인으로 모실 것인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먼저 출발선에 서기를 작정하십시오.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요한복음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준비한다는 건 알겠어요. 자, 이제 준비하겠어요. 출발선에 섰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내가 모르겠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요한복음 6장 28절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이 준비라고 하는 거는 그냥 내가 가만히 있으면 졸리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기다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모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하셨을 것 같으세요? 맞힌 사람. 맞힐 사람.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저기 갑자기 하미나 하지나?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둘 중에 하나 맞히겠지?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전 지금 젤리를 까먹고 있기 때문에 이게 <laughs> 하나님의 일이에요. 자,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자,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놀랍지 않아요? 자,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래요. 우리가 원하던 대답이 아니야. <laughs> 구체적으로 봉사해야 된다, 교사를 해야 된다, 나의 삶에 전도를 해야 된다, 구제를 해야 된다, 그런 게 아니라 믿는 거래요. 믿는 거. <coughs> 너무 기가 막혀서 목이 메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탄한테 시험을 받았던 거 기억나세요? 첫 번째 시험이 뭐였죠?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해서 당신이 드시오. 배고프잖아요. 그거였어요. 자, 두 번째 시험이 뭐였죠? 성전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라. 내리시오. 한마디로 중력을 무시할 수 있는 당신의 능력을 보여줘서 사람들이 당신을 칭송하게 해라. 자, 두 시험 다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예수님께서 말씀에 쓰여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자, 믿는 것이 먼저 되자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자, 오병이어 기적이 오병이어 기적에서 엄청난 양의 떡이 제공됐어요. 예수님께서 그때는 말씀으로 믿어라라고 선포하셨는데 그 뒤에 진짜로 예수님 말로만 그게 아니라 진짜로 기적처럼 보여주신 거예요. 자, 다음 주에 할 거니까 오병이어는 자, 물 위를 걷는 기적. 오늘 본문에서 성전에서 뛰어내려서 내가 천사가 내 발을 돌 안 부딪히게 이렇게 싹 아이언맨처럼, 아이언맨 아나? <laughs> 싹 이렇게 뜨게 해라 라고 하셨는데 오늘 중력을 무시하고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진짜로 보여주셨어요. 자, 이제 우리에게 적용이 아니라 구체적 방법이 아니라 믿기만 하라는 이유가 와 닿으세요? 유튜브에 보면 많은 설교들이 있지만 구체적인 적용을 저도 학교 다닐 때 또 딴 데로 새는 것 같아서 <laughs> 다시 자, 하나님은 말씀을 선포하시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이에게 성취, 응답으로 보여주십니다. 보게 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이 뭐였죠? 사탄이 천하만국을 보여주며 세상 전체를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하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라고 했는데 이 또한 말씀으로 물리치셨죠? 그리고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여준아, 좀 어렵긴 하지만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뭐라고 얘기하면 거의 다 대부분 답인 거예요. 예수님, 누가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이게 완성이 됐어요. 자, 무슨 얘기냐? 예수님은 표면적인 이 세상 왕국이 아니라 사탄이 보여준 거짓 왕국이 아니라 그 안에 슬픔, 지안아, 그 안에 슬픔, 지안이가 막, 지안이가, <laughs> 아니, 그 안에 슬픔, 내 안에 그냥 거짓 표면으로 보이는 화려한 그 세상이 아니라 그 안에 슬픔, 그것까지 전부, 이 세상 전부 슬픔까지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여는 통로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여신 거예요. 그러나 아직 완전히 오지 않은 거죠. 그때까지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은, 자, 이제 교사님들, 이게 기능적인 역할이 아니에요. 진짜 교사의 역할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오늘 메시지는 믿는 거라는 거예요. 믿는 거. 믿으면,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맡은 반 아이들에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우리 자녀를 믿으면 지안이가 진짜로 이 발걸음을 가지고 전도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나는 것을, 하나님의 계획을, 그 씨앗을 믿으면 아이가 드러나고 보여준 우리 내 눈에, 부모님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게. 자, 그로 인해서 예수님이, 그리고 그 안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자, 애들이 막 움직이는 거 허용하니까 <laughs> 정신이 없어요. 또 저도.
자, 아직 오시지 않은 예수님을 우리 그 풍랑의 시간 동안에 내 남편을, 나의 남편을 붙여주신 것. 내 남편을 나에게 붙여주시고, 반대로 생각하셔도 돼요. 저 아내를 나에게 붙여주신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기도하는 것. <laughs> 자, 사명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우리 부모님들과 교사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엄청 진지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좀 중간중간 웃음을 이렇게 좀 이렇게 가볍게 얘기한 것 같지만 정말로 이 메시지는 믿음이라는 메시지는 세상에 반주 주셔도 돼요. 네. 세상에 많은 성경의 유튜브에도 많은 설교들이 나오지만 적용을 사람들이 원해요. 물론 필요해요. 이게 적용을 알려주면 그거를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이 준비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앞서서 믿음이 먼저라는 거예요. 적용보다 적용이 서툴지 모르지만 막 좌충우돌하면서 내가 실수할 수도 있지만 믿음이 먼저면 믿음이 진짜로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하나님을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그게 먼저 되면 방법은 적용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적용을 잘할 수 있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적용보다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담기를 원하며 우리 다 같이 우리의 남편과 우리의 아이들과 또 우리 아내를 위해서 그리고 나에게 맡겨주신 우리 영혼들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주님께서 붙여주신 우리 영혼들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통로로 우리를 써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 오시지 아니하셨으니 이 풍랑이 이 바다의 파도가 이는 것이 나를 삼키려고 하는 두려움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때 두려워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며 이 선포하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맡겨진 영혼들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 오늘 오지 않으셨을 때가 전도의 기회이고 또 하나님의 사명을 하나님 이룰 수 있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기만 하면 우리의 복음, 우리의 우리에게 맡기신 그 영혼들 다 주님께로 오늘 돌아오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시간 또 예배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예배가 세워지고 정말로 하나님께 믿는 것, 교사의 역할, 부모님의 역할, 믿는 것, 그것을 세워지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그 예배를 믿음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성령님, 우리의 믿음을 받아주시는 우리 예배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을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선포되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님, 이 시간 우리에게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배 안으로 모셨을 때 풍랑이 잠잠해진 것처럼 이 온 땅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배 안에, 우리 교회 안에 계셔야 우리가 주님께 하나님께로 가는 그 천국까지 하나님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 시대에 예수님을 모시지 않은 교회가 없도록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교회가 많이 생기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들을 흔들어 깨우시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 마지막 때에 처녀들처럼 깨워 주시옵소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들을 깨워주시고 우리 아버지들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어머니가 정말로 원했던 정말로 제사장적인 아버지, 세상 속에서 믿음을 선포하며 하나님 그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세상적인 일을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믿고 일하는 하나님 그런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부모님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